밥 먹으러 갑시다. 오늘 메뉴 뭐예요? 아, 나 오늘 진짜 배고프더라. 어제 잠을 잘 못 잤거든. 그래서 늦을까봐 아침도 못 먹고. 그러게, 내가 지각할 뻔한 날도 다 있네. 혹시 혼자 밥 먹고 싶은 사람은 눈치 보지 말고 그렇게 해도 돼. 나 그런 거 강요하는 팀장 아니니까. 그러면 나머지는 갈까? 장어? 아, 우리 회사 진짜 좋아졌네. 나 땐, 아, 아니다. 나 때 찾으면 싫어한다며? 알겠어요. 안녕하세요, 이모님. 저 오늘 많이 주세요. 장어 먹고 힘내려고요. <laughs> 네. 저기 앉을까? 어, 먼저들 앉아 있어요. 김대리, 아직 점심 전인가 봐요? 그렇구나. 아니, 나도 우리 팀원들이랑 밥 먹으러 왔지. 김대리, 오늘 메뉴 장어래. 많이 먹어. 이따가 힘쓸 일 있을지도 모르잖아. 그래요. 그럼 이따 봅시다. 어, 미안. 아니야, 나 잠깐. 어, 먼저 먹지. 왜 기다려. 먹읍시다. 응? 아, 김대리? 내가 개인적으로 부탁한 일 있었거든. 그것 좀. 왜? 김대리한테 관심 있어? 그래, 그럴 리가 없잖아. 누가 봐도 그냥 애 같지 않아? 난 모르겠더라, 저런 스타일. 그냥 졸업하고 취준생 잠깐 하다가 회사 와가지고 어리버리하고 맨날 깨지고 혼나고 뭐 그럴 때지. 뭐 여자 만날 시간이나 있겠어. 저 때는 자기 밥벌이 하기도 힘들잖아. 어? 얼마 전에도 김대리 회사 앞에서 어떤 여자 찾아와서 얘기하는 거 봤다고? 어, 동생일 수도 있겠지. 근데 관심 많은가 봐.
사내에 김대리 관심 갖는 여직원 많다고? <laughs> 아이, 어딜 봐서. 그건 아니다. 그렇지 않아요, 부장님? 딱 봐도 그냥 아들 같죠? 어린 막내 아들 뭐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? 같은 남자가 봐도 힘 좋게 생겼다고요? 아, 진짜 부장님 그런 소리 하시면 성희롱이에요, 요새. 여직원들 사이에서 유명하다고? 아, 그래? 난 잘 모르겠던데. 머리 앞으로 내리고 약간 짐승돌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? 아니 뭐 피지컬이 좋기는 하지. 아니 뭐 좋아 보이잖아. 그냥 봐도. 응. 김대리가 일할 때 셔츠 단추 풀고 손목 접고 그러면 팔뚝 장난 아니라고? 하, 우리 그러지 맙시다. 우리 회사 그런 회사 아니잖아. 먼저들 먹어. 나 좀 속이 안 좋다. 먼저 올라갈게. 부장님 식사 맛있게 하세요. 난데 잠깐 옥상으로 올라올 수 있어? 아니, 올라오면 얘기해줄게. 기다릴게.